그녀를 잘 알고 있다는 한 제보자. 3년 전 은정 씨는 남편의 모임에서 백연주 씨를 처음 만났습니다.
저희 신랑이 전국 축구대회가 있어서 축구장을 가게 됐어요. 서울에서 내려온 친구가 있는데 재수 씨가 많이 외로워한다고, 그러니까 가서 친해지라고. 정말 있는 집이다. 온몸이 다 명품으로 되어 있고 아이조차도 축구화 하나도 너무 좋은 걸 신고 있는 거예요. 신랑한테 묻게 됐어요. 저 집은 뭐 어떻게 저렇게 잘 산대? 이렇게 물어보니까 재수 씨 친정집이 엄청 잘 산대.
잘 살구나.
두 가족은 캠핑이라는 공통의 관심사 덕에 의외로 쉽게 가까워졌습니다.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로를 의지하며 지냈다고 하는데요. 당시 은정 씨 가족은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.
그래서 우리 신랑이 그냥 막연히 그만둬버리고 일을 하게 되고 대리운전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저는 좀 안정되고 싶었어요.
지난해 8월 은정 씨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그 시작은 백 씨의 입에서 흘러나온 특급 정보.
언니 지금 알죠? 회사 보유분이 나왔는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요. 700 넣으면 1300으로 해서 그 다음날 바로 회수 가능한데 바로 팔면 되니까 그 매수자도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자.
아.
아, 근데 그 사람 믿을 수 있어? 넌 이런 거 안 해봐서 니 모른다.
그래 언니. 이 부동산 끼고 다 하는 거예요. 부동산 그 다 받아서 수수료 내고. 아, 이건 투자 아니다 언니.
이건 투자 아니가?
아, 그래. 그러면 그냥 내 빌려주고 내가 이자 그렇게 준다라고 생각해 언니. 그러면.
너 믿어도 되지? 이 말을 몇 번을 했던 것 같아요. 언니 우리 이렇게 하면 돈을 진짜 돈이 얼마야? 이러면서 완전 현혹이 됐었어요.
솔깃해진 은정 씨, 돈을 빌려주기로 결심합니다.
아이고.
은정 씨에게 오피스텔 분양 관련 메시지들을 보내며 꼬박꼬박 진행 상황에 대해 설명했던 백 씨. 은정 씨는 부동산 투자에 대해 잘 몰랐지만 모든 정보를 꿰고 있는 듯 구체적이었던 백 씨의 제안을 믿었습니다. 은정 씨 본인부터 부모님, 여동생과 남편의 돈까지 백 씨에게 건넨 돈은 약 5억 5천만 원.
아이고, 5억 5천이요?
금액이 좀 큰데요. 많이 큰데.
온 가족이 다.
그런데 약속한 날짜가 지나도 이자는커녕 빌려준 돈조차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불안해진 은정 씨가 재촉을 했지만 백 씨는 날짜를 미루기만 하며 이렇게 말했답니다.
제가 프로 문의를 했을 시 모든 게 다 없어진다. 언니 돈도 날아간다. 그렇기 때문에 프로 확인도 못하게 했었고요. 어떠한 확인조차도 할 수 없게 손발을 다 묶어놨었던 거죠.
아, 진짜 나쁜 사람이다.
혜수 씨도 모임을 통해 백 씨를 처음 만났습니다.
2020년 2, 3월 달에 알게 된 것 같아요. 남자친구의 동료가 그 남편이었던 거죠. 연락하게 됐죠. 전화번호 주고받고.
얼마 후 혜수 씨가 남자친구와 헤어지자 재력가 집안의 아들이라는 남자를 소개해준 백 씨. 꽃다발도 보내고 애정 표현도 서슴지 않던 다정한 남자였지만 석연치 않은 점이 있었다고 합니다.
또 저도 의심스럽던 게 뭐냐면 그 한 달 동안 그 남자가 이제 만나기로 한 날짜에 맨날 이상한 일이 생겨요. 갑자기 할머니가 돌아가셨고.
아,
계속 핑계를 대고 만남을 피하는 남자 때문에 두 사람은 한 달 만에 연락이 끊겼습니다.
만남을 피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요.
원래 그냥 만남 갖는 게 보통인데.
예, 예.
그렇죠.
그게
혜수 씨가 투자 제의를 받은 것도 그 무렵입니다.
아빠가 일을 하신다. 남편 모르게 우리 친정에서만 하는 투자가 있다.
그래서 처음에 뭐 투자를 어느 정도,
저는 거의 합쳐서 4억, 3억 8천, 입금한 내역 보니까 45회?
이야,
그러면 수익금을 실제로 받으신 적 있어요?
없어요.
아이고야.
대기업 임원과 그 가족만이 알 수 있다는 특급 정보. 혜수 씨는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러나 회사 사정을 이유로 수익금 지급은 계속 미뤄졌는데요.
핑계 대는 것 같은데요?
그럴 때마다 백 씨가 기업 측에서 받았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여줬지만 혜수 씨의 의심은 커졌습니다.
아,
백 씨의 특급 정보는 랜선을 통해 얼굴 모르는 이들에게도 흘러갔습니다.
아니 제주도에도 피해자가 있다고요?
제주 맘카페에서 백 씨를 알게 된 선우 씨.
그러니까 애기 생활비를 어떻게 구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아빠가 살아서 그 애기 껌값이라도 벌고 있다. 5년 동안 이렇게 수익을 받았다고 하면서 이번에 벤츠 차량을 바꿨대요. 너도 이렇게 차 바꾸고 싶지 않냐고 그래서 투자를 하라고 하더라고요.
세상에 공짜가 있을까? 선우 씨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200만 원을 보냈습니다.
그 수익 이자가 얼마나 붙냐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그 원금에 대한 이자가 80%.
말이 됩니까?
80%요?
이번에 뭐 보너스가 더 붙었다고 해서 한 500만 원을 줬었어요.
백 씨는 이후 금액이 클수록 수익금이 커진다며 선우 씨의 투자를 부추겼습니다.
이야.
손이 빨리는 듯한? 좀 뭔가 독촉을 해서 좀 빨리빨리 해달라 해서 지금 아니면은 못한다 이런 식으로.
아, 진짜 질이 안 좋네요.
일단 1차적으로 1,500만 원 넣고 총 5,600만 원 정도를 넣었어요. 좀 급하게 대출받고 넣고.
이후 수법은 비슷합니다. 선우 씨는 돈을 받지 못했습니다.
오히려 자기가 아빠랑 그 수익금이 언제 들어오는지 통화까지 했다면서 그 녹음한 거를 저한테 보내줬거든요. 들어보라고.
예?
근데 이제 직접 나한테 통화를 하게 할 수 없냐고. 그러니까 제가 전화하면 안 받았거든요.
그 아빠 우리 거 되는 거는 어떻게 돼? 언제 돼? 하루 이틀 되면 확실하게 나오는 거는 맞지?
내일까지가 있는데 종료 같아.
아, 참.
실제로 만난 적도 없었기에 더 의심이 됐던 선우 씨. 직접 금융사기 방지 서비스 사이트를 통해 백 씨의 정보를 찾아봤답니다. 그런데
이제 조회를 해보니까 그 뭐 당거래 사기가 한두 건 정도가 있더라고요. 그분들이랑 좀 쪽지를 나눠보고 뭐 어떻게 사기 당했는지. 근데 다 공통점이 90생이고 이제 뭐 부산 살고 너무 확신하다. 그래서 저희 그때 당시부터 이제 오픈 채팅방 만들어서 연락하기 시작했거든요.
확인 결과 백 씨와 관련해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자는 47명.
이야.
피해 금액은 무려 60억 원에 달했습니다.
예?
이야.
피해자는 부산을 시작으로 서울, 경기, 대구, 제주 등 전역으로 퍼져 있었습니다. 몇 년간 거듭된 거짓말에도 피해자들이 백 씨를 끝까지 믿고 기다렸던 이유, 그녀가 한 아이의 엄마였기 때문입니다.
아.
남편 직업이나 뭐 아이에 대한 정보를 다 그냥 공개를 했었었어요.
아, 이러면 믿지.
그러니까 남편이 교직에 있는데 또 국민의 사실 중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설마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민증도 깎고 에서 이렇게 누구누구 님 수익금이 들어온다고 하면서 그렇게 캡처 내용을 공개한 거 보고 믿었던 것 같아요.
그녀를 신뢰했던 또 하나의 이유, 피해자들에게 보여줬던 여러 메시지와 구체적인 통장 내역 등의 캡처본입니다. 그렇다면 이 자료들은 믿을 수 있는 걸까요?
이거 보고 안 믿기 힘들지 않아요?
그렇죠.
전문가에게 의견을 물어봤습니다.
텍스트 또는 뭐 아이콘, 뭐 특정 숫자의 간격이라든지 또는 그 굵기 농도 또는 blurring 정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분석을 해봤을 때는 다수 위변조된 흔적들이 검출이 됐습니다. 일단 여기 위에 있는 텍스트하고 2,200만 원짜리 글자를 밑에 있는 글자를 따다가 온 거예요. 보시면 육안을 보더라도 농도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요. 때문에 이 사진을 보게 되면은 이격거리가 다 다르다는 거, 의도성 있게 누군가가 영자를 더 갖다 붙여놓은 거라고 볼 수밖에 없고, 이건 되게 조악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.
그렇네요.
상습적으로 이렇게 좀 사진을 조작을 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피해자들을 통해 받은 자료를 확인하던 가운데 또 다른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혜수 씨와 한 달가량 연락을 주고받았던 남자.
이번에 알았어. 제가 그 남자가 없다는 사람이라는 걸.
아.
제가 그 연락하는 번호랑 뭐 피해자들이 알고 있는 번호랑 비교를 해보니까 그 피해자들은 뭐 아빠로 알고 있거나 뭐 남편으로 알고 있는 번호고 저는 그 남자 번호인 거예요.
한 피해자에겐 재력가 집안 아들이었던 번호가 다른 피해자에겐 본인 남편 번호로, 한 피해자에겐 오피스텔 분양 담당자였던 번호가 다른 피해자에겐 본인 어머니로 하나의 번호를 여러 역할로 돌려가며 사용했던 겁니다. 심지어
근데 이제 피해자들끼리 그 녹음 파일을 서로 공유했을 때는 결 겹치는 목소리가 있었고, 뭐 담당자로 하는 사람은 은행 직원이랑 또 목소리가 똑같고 이래가지고 1인 다역을 하는구나. 좀 그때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.
백 씨가 피해자들에게 보냈던 실제 통화 녹음 파일 중 일부입니다.
고객님 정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생년월일 앞자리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 예, 먼저 앞서 수익금 지급에 지체가 된 점 너무 죄송하고요.
비슷한 것 같아요.
자동이체 신청해 주신 건에 대해서는요. 고객님 지금 확인 연락 후에 업무가 처리되실 거라서요. 그 신청하신 대출 건은요. 지금 저당권 설정 검토 중에 있고요.
같은 사람이네요.
같아요. 같은 사람이에요, 이 사람은.
그녀의 입장을 직접 확인해 봐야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핸드폰 번호 맞나요?
네.
선생님한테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어요.
근데 제가 지금 통화는 안 되고 그러면 문자로 좀 남겨주시겠어요? 문자를 남겨주세요.
끝내 답은 오지 않았습니다. 그녀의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은 없을까? 같은 아파트 주민이자 피해자였던 현정 씨를 어렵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.
3월부터 10월까지 저희가 송금했던 금액이 2억 4천 정도였고 그중에서 중간중간에 받았던 돈이 6천만 원 정도고 맨 마지막에 변제를 받아야 했던 금액이 한 1억 8천 정도였어요.
그때에도 자신의 아버지가 대기업 임원이라며 특급 정보를 현정 씨에게 전했습니다.
남편한테 알려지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제가 고소장을 제출을 했던 게 조금 결정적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그렇게 안 주더니 거의 뭐 6개월을 사람을 피말리더니 며칠 만에 정리를 다 하더라고요.
피해자들은 그녀의 가족이 이러한 사기 행각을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.
아니, 알고 있었다면 더 큰 문제 아닌가요?
이것도 사기죄 방조가 될 수가 있어요.
이 남편도 모를 리가 없다. 왜냐, 하루에 몇 천만 원씩 써대는 와이프를 과연 몰랐을까?
허허.
일반적인 남편이라면 보통 그 여자가 그렇게 죄를 저질렀으면 피해자분들 찾아가서 사과가 먼저죠. 근데 뭐 남편 나는 몰랐다. 오히려 당당하니까 더 할 말이 없죠.
아내의 사기 행각을 전혀 몰랐다는 남편. 제작진의 인터뷰 요청에 끝내 답하지 않았습니다.
무책임합니다.
그녀의 부모와 힘겹게 연락이 닿았습니다.
따님 씨 맞으시죠?
네네네.
네, 따님 사건 관련해서 진행 중인 것 좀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어요.
저는 아는 바 없습니다. 저한테 다 이런 거 갖고 전화하지 마세요. 제가 끊을게요.